김성욱의 마켓 시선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저평가주 비중 확대네요. 오늘 역시 에스케이증권 김성욱 리서치센터장과 함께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자, 다우지수 사상 최고가 경신하고 있는데 우리 증시 지지부진하다 이런 이야기 지금 얼마나 얘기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는 괜찮을 거야 라는 전문가들의 전망 계속 나오는데 왜 계속 이렇게 지지부진한 건지 궁금하고요. 디커플링 장세 이러다 다시 재현된다 이런 말 나오는 건 아니죠?
글쎄 말씀입니다. 이게 <laughs> 그 결론만 잠깐 말씀드리면 결국은 아, recoupling의 형태를 띌 것이다.
네. 리커플링, 네.
예, 그 뭐 어떻게 보면은 그 정상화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사실 그 기간에 따라서는 이게 decoupling인지 recoupling인지 사실 이론의 여지는 있습니다. 근데 결국은 어, 주가 상승의 모멘텀 같이 누리는 그런 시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 원인 그를 잠깐 보시면요.
음흠. 네.
사실 지금 decoupling의 원인은 크게 보면 이제 한국 우리나라 요인과 그 미, 외국 뭐 선진국 요인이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요인들이 그 뭐 약간씩 하나씩 늘어나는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최근에 이제 북한 이슈가 더 좀 세진 느낌이고요.
예.
그다음에 수급적인 뭐 뱅가드 이슈 부분도 사실 잠복해 있습니다만은 그런 요인도 있고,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 매매 요인 뭐 이런 등등의 우리나라 요인이 아 뭐 꾸준히 있고, 그다음에 해외 요인, 그러니까 선진국 특히 이제 미국, 유럽, 뭐 일본 전부 다 양적 완화를 실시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시장으로서의 한국보다는 시장으로서의 그 선진국 시장이 핫한 시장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뭐 실적하고는 상관없이 좀 소외감을 받는 시장이 돼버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그 뭐 다양한 이유들이 등장을 해서 결국은 이제 이런 해소될 만한 그런 이유들이 해소될 만한 사연들이 있을까라는 부분입니다. 그 하나씩 좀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은 어, 북한 심리, 북한, 북한 이슈 같은 문제는 사실은 그 시장의 추세를 과연 뭐 완전히 거꾸로 갈 정도로까지 리스크 있는 요인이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시장에서 이제 판단하셔야 될 것인데 아직까지는 그렇게는까지는 기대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리고 그 엔화 약세 문제도 이렇게 봅니다.
네.
그 속도 지금 백 엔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라고들 뭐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이제 속도 측면에서 좀 완화될 가능성에 대해서 좀 아직은 시장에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그 최근에는 또 원화 약세까지, 그러니까 엔화 약세다 원화 약세까지 같이 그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고려하고 또 조금 그 경험해보지 못한 이런 그 엔저 현상이 단기간에 일어나서 이제 시장에서 주가에 많이 반영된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세 가지 정도로 크게 나누면은 엔화 약세에 대한 우려도 그렇게 과거보다는 크게 심하지 않을 것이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그런 그 환율적 부분을 이렇게 보신다면은 약간의 이제 개정, 좋아지는 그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음흠.
근데 이 환율적 요인보다도요, 보다 이제 근본적으로 이제 글로벌 경기가 과연 좋아지느냐 안 좋아지느냐가 사실 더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먼저 고려해야 될 부분이고요. 그래서 뭐 이월 달 고용지표, 소비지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지금 미국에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괜찮았어요. 예.
그래서 뭐 그냥 예상도 조금 세게 했는데 그보다 더 잘 나오는 뭐 그런 모양입니다.
음흠.
그래서 미국을 중심으로 하는 글로벌 경기 회복에 대해서는 사실 믿어 의심치 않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우리나라 산업이란 게 수출 관련 산업이 매우 비중이 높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가장 뭐 수혜를 받는 그런 어, 국가 중에 하나가 결국은 된다라는 차원에서 결국은 리커플링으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음흠. 그렇더라도, 그러니까 지금 뭐 아까 기간의 얘기 맞는 말씀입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외국인들이 뭐 긍정적인 시각 유효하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만 오늘도 지금 당장 천구백팔십팔 선까지 지수가 내려와 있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지수를 끌어내리는 중심이 외국인들의 매도입니다. 프로그램 쪽도 비차익에서 지금 어마어마한 매도 물량을 던지고 있고 코스피 시장도 이천억 원 이상의 순 매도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단기적으로나마 외국인들이 우리 시장을 팔고 있는 원인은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그 최근에 이제 외국인 매수가 약간 이제 뭐 왔다 갔다 하는 정도 모습을 보이는데, 이제 삼월 칠일자를 딱 보시면은 외국인 매도세가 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예. 음흠.
그러니까 그날이 무슨 날이냐면은 그날 이제 유엔 안보리가 이제 북한 제재 결의를 이제 확고히 한 날이고, 그게 다 북한의 반응이 좀 과격한 그런 날이 됩니다.
예.
그래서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사실 시장 참가자들, 특히 이제 외국인 중심으로 이제 심리가 많이 악화가 돼서 외국인 매도가 많이 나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장기적으로 과연 그럴 거냐의 문제는 또, 또 다른 문, 그 이제 리커플링, 디커플링 문제로 또 가는 뭐 그런 모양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여전히 이제 경기 개선, 기대감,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 중국의 자금이 지금 우리 그 주식시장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
좀 전례가 좀 드문 케이스인데요. 그래서 한 일, 이월 달 정도 되면 한 이조 이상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수급 공백을 상당히 중국 자금이 오히려 메꿔주는 그런 모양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측면을 보나 이제 미국의 그 부동산, 그다음에 리레버리지 개념, 소비, 그다음에 경기, 경제 기대 심리, 펀드에 다시 그 뭐 주가 상승에 대한 펀드 유입, 이런 그 선순환적인 모양은 계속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측면에서 역시 그 단기적인 현상은 뭐 불가피합니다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시기적인 문제가 있습니다만은 역시 나름대로 뭐 긍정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긍정적인 시각으로 봐야 될 코스피가 있는가 하면 이미 긍정적인 시장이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인데요. 앞서 저희 코스닥 시장 분석할 때 사 년 동안의 마음고생을 다 위로해주는 듯한 흐름이 최근 이어지고 있다라는 분석까지 나왔었는데 오백오십 선을 넘어섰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소형주가 강한 시장이 우리나라만의 특징이 아니라 요즘에 다른 나라들도 많이 이렇다면서요. 뭐 글로벌 트렌드다 이런 표현까지 있는데 분위기가 어떻, 어떻길래 그렇습니까?
예, 뭐 특히 이제 극명하게 우리나라에서 더 많이 벌어지는 현상 중에 하나라고 보입니다.
네.
이제 뭐 중소형주의 대표 시장이 이제 코스닥 시장이니까요. 그리고 미국, 그러니까 선진국의 상승, 상승률하고 코스닥 시장 상승률이 비슷한 한 십 퍼센트 정도 안팎이고, 오히려 이제 코스피 시장이 이제 슬로우하니까요. 근데 시기적으로 한번 참고로 보시면은 그 미국, 그다음에 중국, 그다음에 일본 등등 그 새로운 정권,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는 그런 시기입니다.
예.
우리 한국도 새로운 정부가 에, 출범하는 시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그 새로운 정부가 자리매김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정책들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정책 기대감이 상당히 이제 상대적으로 그 중소기업이란 이런 쪽에 이제 많이 그 그동안 좀 억눌렸다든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 혜택을 많이 보고 있다고 그렇게 이제 시장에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그 뭐 아직까지는 좀 더 기대 심리는 많이 남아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네.
근데 단지 이제 과연 이제 기대 심리가 아니라 실적이 잘 뒷받침되는 그런 회사인지 아니면 그런 업종인지에 대해서는 이제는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됩니다.
음흠. 맞아요. 지금 기대감만으로 갖기에는 이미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 이제 이 시점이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더 갈 것이냐, 이제 당연히 조정으로 갈 것이냐. 어떻습니까, 시각은?
뭐 일종의 이제 re-rating까지도 가능하냐라는 부분이 이제 말씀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네.
근데 어, 뭐 기대 심리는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긍정적으로 보는데 역시나 그 이익이 과연 어떻게 추정, 그러니까 흘러가는지, 왜 그러냐면은 이천십일 년도로 한번 되돌아가시면 한 오조 삼천억 정도의 그 영업이익이 이제 전체적 코스닥 시장 기준입니다.
네.
그 정도 나타냈고요. 이천십이 년도 작년이 오조 한 칠천억 정도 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영업이익 증가율이 코스피 시장의 증가율하고 상당히 유사한 수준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그 최근 들어 작년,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도 삼 분기부터는 이제 실적이 바닥치고 올라오는 모습이 이제 코스닥 시장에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하면은 코스닥 시장도 이제, 어, 단순히 그 기대 심리만으로는 가지 않는구나라는 측면도 그런 긍정적이 있기 때문에 바꿔 말씀드리면은 뭐 지수대가 워낙 코스닥 지수 많이 올라와 있어서 이제 실적과 이게 두들려 가면서 하면 그 검토를 해가면서 투자를 하면은 그럼 이제 코스피 시장처럼 이제 정상화된 하나 투기적인 개념이 좀 더 빠져 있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정상화된 시장으로 상당히 기대해도 되는 시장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음. 네. 또 코넥스 출범과 함께 또 코스닥 시장이 더 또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시간 관계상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제 또 일 분기 pre-earning 시즌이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어, 항상 시장이 조정받을 땐 비중 확대해라 이런 긍정적인 시각을 제시해 주셨었어요. 여기에 대한 변화는 여전하신지 또 경기 민감주와 저평가 중심의 섹터 전략을 쓰자 이런 어, 전략에도 역시 변화가 없으신지 마지막 전략 여쭙겠습니다.
예, 지금 실적 기대감 이제, 이제 지금 삼월 하반기로 이제 가지 않습니까? 실적 기대감은 사실 컨센서스 데이터를 보면은 사실 썩 좋아지는 모습은 아직 아닙니다.
네. 네.
예, 그만큼 좀 뭔가 불안하고 약간은 우려스러운 면이 좀 있다라는 측면에서 어, 실적의 기대치가 그렇게 상향 조정되고 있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다만 이제 그 이 정도로 기대치가 사실 보수적으로 잡혀 있다는 측면도 재해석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실적 정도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일 분기라면 그러면은 오히려 good news가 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일 분기라는 성격이 그 작년 사 분기 때는 엔저가 일방적으로 나타났지 않습니까?
음. 네.
근데 일 분기 때는 여전히 엔저가 나타나면서도 그 원저죠, 일종의. 그래서 그 환율이 같이 올라갔습니다.
음흠. 네.
그래서 이런 그 삼 개월 동안에 우리 그 한국의 그 수출 관련 주들이 그 실적이 어느 정도 좋아지는 모습을 보면은 아, 이게 과도한 우려였구나 하는 그런 부분이 나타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섹터들도 그 어느 정도는 그 아이티, 뭐, 저 아이티, 뭐 자동차, 금융, 건설 등을 그 실적 관련주들 중심으로 해서 하면은 그 좀 길게 보면은 그 주식 주가 상승에 상당히 도움되는 섹터고 또 그러한 요인들 덕분에 저평가된 요인 덕분에 주가가 상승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음, 음, 네. 네. 시장 조정받을 때 비중 확대하자라는 전략은 여전히 예, 변화가 없으신 것 같고요. 관련된 기타 전략 뭐 크게 변화는 없으신 것 같습니다. 긍정적인 시각으로 그냥 받아들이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김성욱의 마켓시선 에스케이증권 김성욱 리서치센터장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